레인지로버는 저에게 있어서 제이의 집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저희 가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저희가 원하는 장소에 이동할 때까지 저희 가족들이 편안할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제공해주는 제이의 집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십사 년차 변호사 어, 김상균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랜드로버의 자문 변호사기도 합니다.
랜드로버 이번 차량이 세 번째 차량이라고 들었어요.
맞습니다. 레인지로버 엘 사공오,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 처음 나왔던 모델 가솔린 오 점 영으로 탔었고요.
네.
그리고 그 사 점 사 디젤 또 레인지로버 엘 사공오 후기형을 탔었고, 그리고 지금은 피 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, 네, 그렇게 세 대째입니다.
네. 오공이. 와, 그러면 처음에 어떤 식으로 레인지로버를 접하게 된 거예요?
사실 일과 관련해서 전시장 방문을 했었었는데요.
네.
그때 봤던 차량이 까만색의 모카 시트였었거든요.
네, 네.
차가 너무 예쁜 거예요. 도저히 이제 한번 꽂히면 사람이 방법이 없잖아요.
그쵸. 네.
그래서 뭐 과감하게 미래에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 생각했죠.
어, 만족도가 좀 좋았나요?
엄청났죠. 뭐 승차감이 말도 안 됐고요. 진짜 폭발적인 힘이 계속 남아도는 그 힘, 깜짝깜짝 놀란 적도 많았고.
근데 이 레인지로버 오 점 영이 첫 차는 아니죠?
네, 첫 에스유브이입니다.
첫 SUV.
네.
아, 그러면은 이제 세단을 계속 타시다가 에스유브이로 바꾸셨을 때 그 느낌이 되게 다르셨을 것 같아요.
일단 시야각이 너무 높아서 옆을 돌아보면은 버스 기사 아저씨하고 같은 눈높이에 있는 느낌이고, 예, 그런 것들이 약간 도로를 지배한다는 느낌?
음. 맞아요. 네.
그리고는 좀 뭔가 성공했구나라는 <laughs> 느낌?
그랬을 것 같아요.
예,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
위에서 이렇게 딱 관망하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.
네, 맞아요.
어, 그러면 사 점 사로 바꾸셨을 때 오 점 영에서 사 점 사로 바로 넘어가신 거예요?
네. 제가 오 점 영을 타고 올림픽대로에서 그 콜밴이 뒤에서 와서 이제 들이받았어요, 차를.
괜찮으세요?
레인지로버가 원체 튼튼하잖아요. 일단 레인지로버가 그렇게 폐차가 날 정도의 사고가 났다는 것 자체가 진짜 엄청나게 큰 사고였는데, 예, 저는 다치지 않았고, 예, 완전 차가 구해준 거죠.
그쵸. 헉, 너무 다행이다. 와.
그 다음에 이제 어떤 차를 타볼까 하면서 여러 가지 차들을 찾아다니고 오만 가지 차들을 다 봤어요.
음, 음.
근데 어, 성에 차는 차량이 없는 거예요.
어.
그러다가 레인지로버 후기형을 봤는데 전기형보다 일단 조금 더 실내 디자인이 세련돼졌고, 그리고 외관도 좀 더 동글동글해진 게 제 취향이더라고요.
그쵸, 그쵸. 음, 어떻게 보면 지금 차량까지 이제 오게 된 게 같은 이제 디엔에이를 공유하는 차량인데 엔진만 계속해서 바뀐 거잖아요.
네.
네, 그래서 이제 오오공이가 이제 최종적으로 완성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 특히 현행 모델 같은 경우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차량 리뷰하는 곳들에서 약간 그 비난하시는 걸 조-, 즐겨하시고 차량의 어떤 단점을, 예, 하시는 분들조차도 이 차는 완벽하다.
네. 약간 공격적으로 말씀하시는. 네. 네. 어.
그리고는 정말 아이러니하게 가성비 모델이다. 왜냐면 이, 이 이상으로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아, 어떤 부분이 특히 만족스러우신가요?
승차감. 저희 애 같은 경우는 그냥 차에 레인지로버에만 타면 자요.
네.
그냥 네.
아, 그럴 것 같아요. 그럴 것 같아요.
네. 타면은 뭐 이십 분 거리, 삼십 분 거리라도 꼭 잠시 눈을 붙이시더라고요.
네.
네.
<laughs> 아, 공주님께서 눈을 붙이시는구나.
네. 네.
아, 실제로 이 차를 몰고 가족들이랑 어디 여기저기 많이 다니세요?
차량 가지고, 어, 뭐 춘천, 가평, 뭐, 뭐 글램핑 가거나, 이게 백 킬로미터까지 전기로 갈 수 있으니까 피 오오공이는.
음. 팔십 킬로미터 아니에요?
근데 실제로 백 킬로미터까지 나와요.
진짜요?
예. 그래서 제가 지금 삼천십칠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요.
오. 네네.
그러니까 기름값으로 사용한 금액이 고급유 넣는데도 불구하고, 어, 이십만 원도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우.
십, 네, 나머지는 다 전기로 갔어요.
진짜요? 어, 굉장히 좋으시겠어요.
네, 장난 아닙니다. 전기를 싸게 넣고 있지는 않는데 전기 요금 자체를 킬로와트당 사백 원에 넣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네.
근데 그렇게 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 달에, 어, 십오만 원 정도 엄청난 연비인 거죠.
음. 유지비가 갈수록 줄어드네요. 뭔가 유지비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항상 있잖아요, 레인지로버는.
네. 네, 그게 차량 가격이 올라간 거 되려 더 저렴하게 차를 타는, 타니까 너무, 예, 진짜 좋아요.
네. <laughs> 네. 이래서 가성비라 그러나? <laughs> 네.
피 오오공이는 일단은 제가 봤었을 때는 너무 괜찮은 차고, 당연히 오삼공도 제가 시승을 해봤고, 그 다음에 디젤은 이번에 안 해보긴 했는데, 전기차가 이제 레인지로버에서 나오건 그때는 뭐 long body를 만들어주면 long body로 또 저는 이제 아무 고민 없이 이 다음 차도 패밀리카는 또 레인지로버로.
음. 음. 어? 레인지로버로? 아, 진짜요?
네. 그,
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레인지로버에 대한 애정도 되게 깊으시고 이해도도 굉장히 뛰어나신 것 같아요.
아, 네.
근데 특히 어떤 점이 좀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?
디자인 같은 경우도 예쁘잖아요.
어, 너무 예뻐요.
그냥, 예, 너무 예쁘잖아요.
네.
특히 이번 모델 같은 경우는 측면에서 봤었을 때 완전히 일직선상으로 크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
음, 음.
일체감이 너무 좋아서, 어, 그것도 정말로 좋고요. 그 다음에 비싼 차지만 이게 비싸다는 걸 또 모르는 분들 덕에 눈에 안 띄고 탈 수 있는 것도 좋고요.
네.
그리고 오 년 이십만 킬로로 원케어 서비스가 생겼잖아요.
네. 어, 맞아요. 네.
근데 어떤 브랜드의 차들도 문제가 있는 차들은 꼭 발생을 해요. 제가 레인지로버의 이제 자문 변호사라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, 어, 고장률을 보면은 딴 차들도 당연히 그런 고장률들이 있거든요.
맞습니다. 네, 네. 네.
있는데 레인지로버가 이제 이전 모델에서는 가장 큰 문제가 전기 전장류 문제였어요.
네.
전장류 문제였고, 근데 이번 모델로 넘어오면서 전장류 같은 경우도 전부 다 너무 완벽하게 바뀌었거든요.
음. 어떤 문제가 생겨도 그 집 앞에서 또 pickup and delivery가 되잖아요.
맞아요. 그 특히 픽업 딜리버리 같은 경우는 원래 저도 외부 업체를 저희 법인에서, 법무법인에서 이제 계약해가지고 원래 썼었거든요.
네.
근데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원케어 서비스 하면서 픽업 딜리버리 제공해 주니까 또 그 비용까지 아껴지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다. <laughs>
<laughs> 어, 그럼 실제로 레인지로버로 험로도 가보신 적 있으세요?
레인지로버로 사실 아까워서 험로를 못 가요.
아, 나도 못 갈 것 같아.
<laughs>
근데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. 막 눈이 너무 많이 오거나 비가 막 많이 오거나 좀 길이 안 좋을 때 확실히 그런 거에 대한 좀 메리트가 있지 않으세요?
네. 네. 아, 확실히 메리트가 있습니다.
어.
어, 예전에 그 서울에 한 삼 년 전, 사 년 전쯤에 굉장히 비가 많이 와서, 아, 네, 강남 잠겼을 때, 그때 정말로 유유히, 유유히 도강하는 느낌으로, 네, 지나가는 그때 그 어떤 쾌감?
그 강남 막 잠겼을 때, 예. <gasps> 진짜 좋겠다.
네, 그걸 아직도 잊질 못해요.
어. 변호사님의 분위기와 이 레인지로버가 가지고 있는 분위기가 너무 딱 잘 맞아떨어져가지고.
네. 세대째 타다 보니까 거의 십몇 년을 이 차를 탄 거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닮아간 건지 닮아가게 된 건지 계속 조금씩 뭔가 개선되고 발전되고 있는데, 어, 그리고는 마치 조금 쑥스러운 이야기이긴 하지만, 어, 저라는 사람 자체도 조금씩 조금씩 보이지 않게 성장을 해가고 있으면서 이 레인지로버도 같이 그렇게 성장을 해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.
네네. 음, 음, 음. 그러면 마지막으로, 어, 좀 내가 만약에 다음 레인지로버를 탄다면, 아, 이 점은 조금 더 개선했으면 좋겠다, 이 점은 유지됐으면 좋겠다 하는 점 있으세요?
네. 당장 전기 차량 도입이 가능할지를 잘 모르겠는데요. 뭐 완전 전기화가 되고 전동화가 되거나 뭐 그렇게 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러면 이제 레인지로버의 유일한 단점 중에 하나였던 연비 문제가 완전히 해결이 나는 거니까요. 그리고 유지되었으면 좋겠다는 거는 역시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. 어떤 레인지로버의 승차감을 뛰어넘을 만한 승차감의 차가 나와요, 새로 신차가. 근데 레인지로버는 또 그걸 뛰어넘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해서 승차감의 탑을 유지를 해주는, 어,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